유벤투스의 CEO인 마우리시오 아리바베네는 맨유의 미드필더 폴 포그바의 이적에 대해 맨유 측과의 신사협정을 언급했다. 폴 포그바의 에이전트인 라파엘 피멘타는 최근 유벤투스 측과 복귀 가능성을 놓고 새로운 대화를 다시 시작한 것으로 알려졌다. 포그바 측은 맨유가 제시한 재계약 제의를 거절하고 새로운 팀을 물색 중이며 그의 차기 행선지는 2016년 맨유로 이적하기 위해 떠났던 유벤투스가 될 것으로 보인다. 맨유의 임시감독인 랄프 랑닉은 사실상 포그바가 이번 시즌을 끝으로 맨유를 떠날 것이라는 사실을 인정했다. 2016년 8,900만 파운드라는 거액의 이적료에 맨유로 이적했던 포그바는 결국 계약 기간을 모두 채우고 자유계약으로 팀을 떠나게 되면서 두 번째로 맨유와 결별하는 운명을 맞게 됐다. PSG가 그의 영입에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도 알려졌지만 가장 유력한 행선지는 유벤투스의 것으로 알려졌다. 유벤투스는 그에게 630만 파운드에 달하는 연봉을 제시했으며 보너스와 각종 추가 비용을 합치면 총 900만 파운드 정도를 받게 될 것이다. 하지만 포그바 측은 혹시 더 높은 연봉을 제시하는 팀이 나타날 것에 대비해 아직 유벤투스의 제안을 받아들이지 않은 것으로 알려졌다. PSG 이적 가능성이 아직 완전히 사라지지 않은 이유다. 유벤투스의 CEO 아리바베네는 그는 아직 맨유의 선수다. 우리는 그들을 존중하며 신사협정에 따라 우리는 그들에게 가장 먼저 알릴 것이다. 그는 모이스 킨과 루카 페예그리니와 같은 에이전트의 관리를 받는다. 그래서 그의 에이전트와의 대화는 늘상 있는 일이다. 그는 주된 대화 주제가 아니다. 라고 밝혔다. 그 옆에 맨유는 라치오의 미드필더인 세르게이 밀린코비치 사비치를 여러 차례에 걸쳐 스카우트했지만 아직 본격적인 관심을 드러내지는 않고 있다. 그는 이번 여름 이적 시장에서 라치오를 떠날 것이 확실시되고 있으며 많은 클럽들이 그에 대한 관심을 보이고 있다. 그중 가장 큰 관심을 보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진 클럽이 맨유다. 하지만 그는 세리에 A 최고 수준의 미드필더로 평가받고 있기 때문에 절대 낮은 가격에 이적하지는 않을 것이다. 라치오는 그의 몸값으로 7,500만 유로를 요구하고 있다. 이적시장 소식에 정통한 기자인 파브리지오 로마노는 다음과 같이 밝혔다. 맨유는 올해 또다시 수차례 스카우터를 파견해 그를 모니터했다. 하지만 아직까지 협상이 진행된 것은 없다. 라치오는 적어도 7천만, 7,500만 유로를 원할 것이다. 맨시티는 문제점으로 지적되고 있는 레프트백 포지션을 보강하기 위해 브라이튼의 마크 쿠쿠렐라를 목표로 삼았으며 이번 여름 3천만 파운드를 투입해 영입을 추진할 것이다. 펩 과르디올라 감독은 지난주 배가 고픈 선수를 스쿼드에 추가하고 싶다고 말했고 쿠쿠렐라가 그 요구에 정확히 부합하는 선수다.
쿠쿠렐라는 지난 여름 헤타페로부터 브라이튼으로 이적해 34경기 1골 1도움을 기록했다. 프리미어리그에서 그 어떤 풀백도 쿠쿠렐라가 기록한 241차례의 볼 소유 탈취를 기록하지 못했다. 브라이튼은 헤타페에 1540만 파운드를 지불했지만 맨시티는 지금 그를 영입하려면 브라이튼이 지불한 금액의 2배에 가까운 이적료를 지불해야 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다. 맨시티는 이번 시즌 올렉산드르 진첸코와 주앙 칸셀루를 왼쪽 풀백으로 주로 사용했다. 칸셀루는 탁월했지만 그가 더욱 편안하게 플레이할 수 있는 포지션은 라이트백이다. 과르디올라는 양쪽 풀백의 균형을 제공하기 위해 조금 더 정통적인 레프트백을 원하고 있으며 쿠쿠렐라의 나이와 다재다능함, 그는 와이드 미드필더도 소화할 수 있다. 은 과르디올라에게 매력으로 다가왔을 것이다. 맨시티는 이미 에링 할란드의 영입을 공식 발표했으며 과르디올라는 페르난지뉴와 일카이 귄도간을 곧 잃을 예정이기 때문에 미드필더 포지션의 보강도 필요하다. 쿠쿠렐라가 미드필더 포지션도 소화할 수 있다는 사실은 현재 맨시티의 상황에 큰 도움이 될 만한 능력이다. 임대가 체질, 벤피카로 이적한 루카스 피아존, 보타포구로 임대 확정. 보타포구가 첼시 출신의 윙어인 루카스 피아존을 임대로 영입하는 데 합의했다. 그는 이번 주 초 리우데 자네이루에 소재한 구단을 찾아 메디컬 테스트를 치르고 개인 협상에 동의했다. 보타포구는 SNS를 통해 피아존의 영입 소식을 알렸고 환영의 메시지를 보냈다. 피아존은 현재 포르투갈의 브라가와 2024년 12월까지 계약이 되어 있다. 브라질의 상파울루에서 커리어를 시작한 피아존은 2012년 1월 이적 시장을 통해 첼시로 이적했지만 그는 첼시의 유니폼을 입고 단 3차례 출전하는 데 그쳤다. 대신 그는 만년 임대생으로 말라가, 비테세, 프랑크푸르트, 레딩, 풀럼, 키에보, 히우아베 등 많은 클럽에서 임대로 활약했다. 피아존은 작년 1월 이적 시장을 통해 브라가로 이적했으며 모든 대회에서 42경기에 출전해 6골을 터뜨렸다. 잭 윌셔, 덴마크의 AGF 합류 확정. 덴마크의 클럽인 AGF가 잉글랜드 대표팀 출신의 미드필더 잭 윌셔의 영입을 공식 발표했다. 윌셔는 지난 시즌 이후 본머스와 계약이 만료된 이후 제휴계약으로 풀려난 이후 새로운 소속팀을 찾지 못한 채 무적 선수로 지내오고 있었다. 윌셔는 이번 시즌이 끝날 때까지 단기 계약으로 AGF에 합류했으며 그의 활약에 따라 1년 계약 연장 옵션 발동 여부가 결정될 것이다.
잭 윌셔 말하고 있는 옆얼굴. 아스날에서 훈련을 시작한 이후 나는 2022년과 새로운 클럽을 위한 준비가 되었다는 사실을 숨기지 않았다. 알맞은 클럽이 여기 있고 이것은 나에게 흥분되는 새로운 도전이 될 것이다. 나는 힘든 시간 이후 나의 커리어를 새롭게 시작해야 하는 시점이었고 그 기회를 AGF가 제공해 주었다. 매우 감사하게 생각하며 기대감을 충족시키기 위해 모든 것을 할 것이다. 미국 대표팀 공격수 조지 알티도어 뉴 잉글랜드 레볼루션 이적 확정. 미국 대표팀 출신의 공격수인 조지 알티도어 32가 7년간의 토론토 FC 생활을 끝내고 MLS 라이벌 뉴 잉글랜드 레볼루션과 계약했다. 토론토는 알티도어와의 계약에 포함되어 있는 계약 바이아웃 조항을 발동시켜 그와의 결별을 확정지었으며 뉴 잉글랜드는 그와의 1년 계약 연장에 합의하며 2024년까지 그를 보유할 수 있게 됐다. 하지만 계약에 따라 토론토는 2023년까지 알티도어의 연봉을 책임지게 된다. 조지는 계속해서 뛰어난 공격수로 활약해줄 것으로 믿으며 우리는 앞으로 몇 달 동안 그를 최고의 폼으로 다시 끌어올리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다. 조지 알티도어는 지난 시즌 16경기에 출전해 4골을 기록했으며 토론토에서 뛰는 동안 총 139경기에 출전해 62골을 기록했다. 그는 뉴욕 레드불스 2006년에서 08에서 처음 프로 생활을 시작해 비아레알 2008, 2010-11, 세레스 2009, 헐시티 2009-10, 부르사스포르 2011, AZ 알크마르 2011년에서 13, 그리고 선덜랜드 2013년에서 15 등 다양한 리그의 여러 클럽을 대표해 활약했다.